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킾장이웃님의 넬솔 아트를 찍어볼까요? 오, 다 넬솔입니다. 넬솔. 끈적끈적한 흙에다가 심는 얘네들은 관리하기도 좋아요. 물도 많이 안 줘도 되고 조금씩만 주면 되니까. 얘 뭐야? 엄청 예쁩니다. 오. 넬솔은 여러 가지 다육을 볼 수가 있어서 예쁘답니다. 컬러풀하네요. 토끼. 그 다음에 이거는 걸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얘도 예쁩니다. 이건 뭐야? 예뻐. 얘는 이젤 같은 미니 이젤에다가 만들어 놨네요. 아, 예쁩니다. 얘는 배예요, 배. 아, 배도 예뻐. 인양반이 기술이 날로 느네요. 예쁩니다요. 일로 올까? 얘는 또 뭘까? 얘도 예뻐. 강아지가 물고 있는 게 뭐야? <laughs> 아, 예뻐. 꽃다발이야. 꽃다발 같습니다. 예쁩니다. 이거는 예뻐. 여기 책이에요. 책으로 만들어, 책 형태로 되어 있네요. 넬솔아트는 아, 예쁘다. 다육이를 무한 변신시켜줍니다. 요렇게 꽂아도 예쁘고 저렇게 꽂아도 예쁘고. 얘는 무슨 정원이에요. 정원. 다육정원. 예뻐요. 예쁘다는 말밖에. 아, 예쁘다. 이쪽으로 가면 여기도 많이 있답니다. 얘는 꽃바구니. 선물하면 선물 받는 사람이 엄청 좋아라 할 듯요. 예뻐. 얘는 긴 벤치에다가, 와, 아이디어 대박입니다. 아, 예뻐요. 얘는 조금 좀 작은 벤치. 아, 너도 예쁘다. 얘가 제일 웃기는 것 같아. 막걸리, 저거 뭐지? 막걸리 주전자가 있어요. 농부네 정원이네요. 아, 예쁘다. 어떡해. 농부네 정원. 새참으로는 막걸리가 최고죠. 배도 부르고 힘도 조금 나게 해준답니다. 그래서 일하시는 분들이 새참으로 막걸리를 드시는 듯요. 얘는 어머, <laughs> 레트로야 완전히. 옛날 교복. 레트로 옛날 교복. 카라에 풀 빳빳이 먹여야 되죠? 매일 빨아서. 아, 남학생 얼굴 너무 귀여워. 볼이 통통. 너도 귀엽다. 둘 다 귀여워. 아유, 세상에. 어째 이렇게 이쁘게 했을까? 여기는 참 한가로워 보이는 광경이네요. 남편은 마당 쓸기, 마나님은 평화롭게 앉아서 뜨개질을 하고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편안해지는 듯한 마음입니다. 잘 나가다가 웬 보릿고개. <laughs> 웃기다. 예뻐. 멋져. 저 솥단지. 옛날 솥단지. 옛날 솥단지인가? 솥단지. 화덕도 재밌어요. 아유, 세상에나.
멋집니다요. 여기까지입니다. 짧은 영상. 감사합니다.